여기서 여기서 이어서 갈게요. <clears throat> 자, 어, 저는 이렇게 하겠습니다. 이 녀석을 묶을게요. 묶을 건데 이렇게 할 거예요. 얘를 div 안에 어, 이렇게 이렇게 바꿔놓고 여기도 지금 공일공이에요. 지금 열여덟 개. 근데 이렇게 하면요, 여기다가 제가 navi 점 어, 자, 이거 이거 하나 알고 갑시다. 얘는 누구의 동생으로 들어가요? 그러면 이미지의 동생으로 들어가죠. 그죠? 왜냐면 div의 자식으로 이미지 있는 거고 이 녀석의 동생으로 navi가 있는 거니까. 근데 그- 저는 그렇게 하기 싫어요. div 동생이 됐으면 좋겠어요, 얘가. 그럴 때 쓰는 거는 이렇게 하시면 돼요. 이거 Shift 육 이렇게 빠져나간 다음에 얘가 동생이 돼요. 이렇게 분명히 좀 다르죠? 그죠? 더하기랑 이 꺾쇠 얘는 좀 달라요. 그러니까 div 자식 끝내고 나서 navi가 생길 거야 라는 거예요, 얘는. 네, 일단 요거 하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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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기다가 이렇게 하죠. 이렇게 해도 상관없어요. 이게 뭐예요? 바로 안쪽이 먼저 실행된다 잖아요. 그러면은 이 상태에서 얘가 이렇게 들어가면요, 바로 안쪽이 먼저 다 실행되고 나서 그 밑에 동생이 생기는 거예요. 얘도 이렇게 바로 요거 이용할 거예요, 나중에는. 네. 자, 근데 제가 이렇게 해놓고 나서 그럼 사진 이렇게 나오잖아요. 이렇게. 근데 제가 여기다가 이렇게 할게요. lorem 되나? 아니다. 자식으로 넣어야겠다. 이렇게요. 벌써부터 좀 이상하죠, 얘는. 그죠? 이- 이상하게 나오잖아요, 얘 지금. 원래 여기 나오면 안 되는 애잖아요. 잘 보세요. 잘 보세요. 저는 지금 div 안에 이미지 열여덟 개 넣어놨고 그 밑에 navi 안에 이렇게 글 컨텐츠 넣어놨어요. 저는 여기 div에 Border 한번 줘볼게요. Border, 픽셀, solid, red. 근데 우리 예상이랑 좀 다르죠, 얘는 지금 border가. <clears throat> 저는 div한테 줬어요. div. 그럼 어떻게 나와야 돼요, 원래는? 이미지를 다 감싸야 되잖아요. 맞죠? 근데 여기 이만큼 나오고 끝났어요. 뭐 감싸지 않았습니다, 얘는. 이상하죠, 얘는? 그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렇게 한번 줘볼까요? 얘 높이를 한, 한 천? 강제로 줘볼게요. 그러면은 여기까지 나오고 글도 여기 나오죠. 더 밑으로 내려가야 될 것 같지 않아요, 이거? 한 삼천 줘볼까요? 그래도 좀 모자라네. 그럼 얘를 줄이면 이제서야 좀 정상적으로 나오네요. 이게 정상이겠죠, 원래 모양대로라면. div에 border 줬고 이미지 안에 들어있으니까 그 다음에 컨텐츠 나오는 게 맞잖아요. 근데 얘 때문이에요, 얘 때문에. Float 때문에. 그래서 아까 제가 문제점이 좀 있다고 했죠, 했죠. 그게 이런 거예요. Display block 요소는 float 요소를 무시해요. 얘가 지금 block이죠, display가. 얘는 지금 float으로 만들어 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block이 float을 무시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자, 생각해보세요. div 자식이라고는 지금 누구밖에 없어요? 죄다 이미지들 인데 float 요소죠, 심지어. 제가 방금 말씀드렸죠. block, block은 float을 무시하고 있어요. 그러면은 div 입장에서 자기 자식이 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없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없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이 안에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얘 입장에서는. 왜? 얘는 block이고 얘는 float이니까. div가 아니 다시 block이 float들을 무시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높이, 높이를 제가 빼면은 <clears throat> 이렇게 나오잖아요. 제가 이거 좀 더 줘볼까요? 이렇게 나오잖아요, 이렇게. 근데 얘네 파악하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여기서 여기까지 사십이거든요.
왜 사십이에요? 여기 원래 이렇게 있어야 되는 건데, 그죠? 이십, 이십이잖아요. 맞죠? 근데 원래대로라면은 얘의 높이까지 얘는 더해야 되는 거잖아요. 이 안쪽에 생겨야 되는 거잖아요. border 안쪽에. 근데 얘네가 지금 float이잖아요. 그래서 얘네는 무시당하고 있는 거예요, 그냥. 그래서 얘는 지 안에 아무것도 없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자식이 없어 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높, 높이를 강제로 이렇게 주지 않는 이상 얘는 똑바로 동작하지 않아요. 그리고 심지어 이렇게 뭐 하나 밀렸을 뿐인데 여기 나와요, 갑자기 글도. 한마디로 지금 그냥 아예 이상하게 동작을 하고 있는 거예요. 얘 때문에. 얘 때문에. 이유는 블록 요소가 float 요소를 무시하기 때문이에요. 얘를 이제 해결을 해볼 건데요. 해결을 할 건데, 자, 보세요. 제가 블록 요소인 div한테 이 녀석의 애프터에 어, 이렇게 넣어볼게요. 컨텐츠 이렇게. 뭔지 아시겠나요, 이거? 얘는 div랑 관계가 어떻게 돼요? after, before는? 부모 자식 관계죠. 애프터랑 before는 이 녀석의 이 해당 이 녀석의 자식이 되는 거잖아요. 원래 들어있는 건데 비활성화였잖아요. 맞죠? 근데 제가 언급을 하나 해줌으로써 활성화가 되는 거죠. 제가 여기다가 구구구라고 하면은, 그래, 높이는 좀 뺍시다. 이제 구구구라고 하면은 여기 생겨요, 여기. 그리고 before after니까 지금 드래그가 안 되고 있죠. 그죠? 잘 보시면은 평소에는 자식이 지금 열여덟 명이나 있는데 꼼짝도 안 하던 애가 요거 하나 들어갔다고 지금 높이가 생겼잖아요. 그죠? 높이가 살짝 늘어났어요. 살짝. 얘를 감쌀 만큼만. 맞죠? 원래 에이치티엠엘에서 그 어, 자식 높이를 감쌀 만큼 얘는 원래 커지잖아요. 부모는. 맞죠? 자, 이 상황이 중요한 거예요, 지금. 블록이 float을 무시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높이가 안 잡히고 있었어요, 여태까지는. 근데 자식이 높이가 생기니까, before, 아니 뭐야, 애프터는 자식인데 자식이 높이가 생기니까 지금 조금이라도 높이가 잡혔잖아요. 맞죠? 그러면 자, 제가 여기다가 이렇게 계속 쳐볼게요. 그럼 어떤 일이 발생하냐면 갑자기 얘가 인식을 해요.
얘가 길어지면은 갑자기 인식을 해요. 근데 또 여기 나와 있을 거예요, 아마. 아니 그래, 여기 여기 밑에. 얘가 좀 더 길어야 되는데 하면은 더 밀어내요, 얘. 이게 이렇게 나오면 아, 충분하지 않네. 아무튼 어 한마디로 지금 개판이에요 지금. 제가 여기다가 애프터에다가 너무 길게 했나? 아니야. 어, background color 핑크로 한번 줘볼게요. 여기 있어요, 여기. 제가 한 적당히 한 요 정도? 요 정도? 되네. 그럼 제가 어? 이게 안 된다고? 얘가 안 되네. 그러면 어... 더 주면 아, 일단 이렇게 합시다. 어. 자, 근데 지금 제가 이렇게 잡아버리면 여기 나오죠. 다시 너비 줄이면은 밑에 나와요. 갑자기 인식을 하는 척해요, 갑자기. 근데 실상은 그렇지 않아요. 지금 난리 났죠 지금. 그죠? 얘는 공식이 있어요. 사실 해결하는 방법이 네 가지가 있는데 세 가지는 진짜 그건 편법이라서 잘 안 쓰고요. 하나 공식이 거의 이제 표준화된 게 있어요. 표준화된 게 뭐냐면 얘가 뭐 하는 애인지는 모르셔도 돼요. clear both 그리고 display block 이렇게 주면요. 일단 이런 거 빼고 컨텐츠도 한번 빼봅시다. 그러면 이제 정상적으로 작동을 합니다. 이 녀석은 컨텐츠 아무것도 없으니까 지금 높이 더 안 늘어나는 거잖아요. 그죠? 여기다 제가 뭐라도 좀 주면은 밑에 생기겠죠? 정상적으로 작동을 해요. 컨텐츠 아무것도 안 넣고요. clear both랑 display block을 이용하면은 이 녀석을 정상적으로 이제 동작하게 만들 수가 있는데 이건 공식이에요. 공식인데 이거 공식 내용이 좀 어려워요. 자, 저는 얘를 뭐 clear fix라고 하고 뭐 로우라고 하는데 저는 보통 로우라고 합니다. 얘를 점 로우. 근데 지금 이런 애는 있어요, 없어요? 없죠. 없어요. 저는 이걸 여기다가 줄 거예요. 로우로. 그럼 갑자기 얘가 말을 잘 들어요.
지금 여기까지 하나도 이해 안 돼도 상관없어요. 지금 문제 상황은 뭐냐면은 float을 주면은 망가져요, 뭔가가. 망가지는 걸 고쳐주는 방법은 float 요소의 부모한테 얘를 주면 돼요. 이것만 알면 돼요. 아무것도 몰라도 돼요. 이것만 알면 돼요, float은. 대신 요 들어가는 내용은 하나 외워주셔야 돼요. 얘는 그냥 공식이에요, 진짜. 자, 이미지가 지금 float이죠. 이미지의 부모는 누구예요? div죠. div한테 row를 주면은 해결된다. 이것만 아시면 돼요. 꼭 div가 아니더라도 이 float 요소, 얘도 이미지가 아니어도 괜찮아요. float 요소의 부모한테 이 점 row after 이 녀석들을 주면은 해결이에요. 그래서 보통 라이브러리 만들 때 얘도 같이 넣어, 넣어 놓습니다. float 사용하는 사람들은. 그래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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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보시면요, 사실 여기도 같은 문제가 있었어요. 찾으셨나요? 찾으신 분? 여기 제가 십 픽셀 한번 줘볼게요. 여기도 같은 문제가 있었어요. 같은 문제 뭔지 아시겠죠? 이제 얘네가 지금 뭐예요? 셀이죠. 셀을 제가 뭐라고 해놨어요? Float left로 바꿔놓을게요. Float left를 줬잖아요. Float이었잖아요, 어쨌든 간에. 그럼 얘는 뭐다? 이 블록 요소가 이 float 요소들을 무시하고 있는 중이라서 얘도 높이가 안 잡히고 있는 중이었어요. 원래는 원래는 이렇게 나오는 게 맞는 거잖아요. 얘도 이렇게 감싸줘야 되는 게 맞는 거잖아요. 그죠? 근데 아까부터 얘는 계속 이렇게 동작하고 있었어요. 제가 float으로 해결을, 해결을 한 것처럼 보였지만 실상은 얘랑 별로 다른 게 없었어요. 얘도 이거 당장 안 주면은 깨지잖아요, 이렇게. 이 상황이랑 이 상황이랑 또 완벽하게 똑같은 거예요, 지금. 블록이 float을 무시해서 일어나는 일이에요, 얘는. 그러니까 얘는 요 안에 아무것도 없다고 생각하니까 높이가 안 잡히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만 나오고 있는 거잖아요. 아무것도 없는 거 마냥. 맞죠? 그래서 다시 다시 얘를 해결하면 되는 건데 해결법이 따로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여기 점 row after 컨텐츠는 어, 아무것도 안 넣고 clear both가 안 되네. 어? 그건 뭐야? 어, clear both 그리고 display block을 주면은 얘도 정상 작동을 할 리가 없죠. 안 줬으니까요. 아직. 누구한테 줘야 된다고요? 어, float 요소의 부모다 라고 아시면 돼요. float 요소의 부모. 정작 float 요소의 부모는 얘죠. 얘한테 row만 주면은 해결이에요. 그죠? 이렇게 쓰는 거예요, float은. 자, 근데 여기까지 오셨으면은 아니, 이거 이거 왜, 왜 이따위로 쓰지? 할 수도 있어요. 너무 어렵잖아요, float 쓰기가. 고작 이거 만들려고 너무 많은 걸 지금 하는 거 아닌가? 할 수도 있어요. 그죠? 약간 저도 그랬었는데 근데 이게 단순히 inline block으로 만든 거랑은 약간 차원이 달라져요, 이렇게 만들면. 왜냐면 왜냐면 inline block이었을 때는 안 됐던 무언가가 얘는 가능합니다. 보시면 이 사이트를 만들 때 이 사이트 너비를 어떻게 정할까요? 이런 사이트 너비 지금 여기서 여기까지잖아요. 보시면 이런 거 어떻게 정할까요? 사이트마다 다 다르잖아요. 얘는 너비를 그냥 우연히 잡다 보니까 여기 딱 맞네 하고서 잡은 게 아니란 말이에요. 얘네가 기획해서 당연히 맞춘 거예요, 얘네도. 근데 이게 맞춰놨더니 이 사이트 담당자가 와가지고 지금 얘가 지금 구백팔십이었죠. 구백팔십인데 저 구백팔십으로 맞춰놨는데 담당자가 와가지고 "야, 이거 천이백으로 넓히면 안 되냐?" 하는 거예요. 그럴 수 있죠. 그럴 수 있는데 자, 구백팔십이 아니라 구백팔십이 아니라 <clears throat> 자, inline block으로 다시 돌아가 볼게요. inline block으로. 음, 음, 얘를 이십오 퍼센트가 아니라 백이십 픽셀 해놓고 구백팔십이었죠. 구백팔십이다 해놓고 여기서 얘를 inline block 해놓고 음, 자, 또 이렇게 맞춰야 돼요.
지금 참고로 이, 이 inline block은 그닥 의미가 없어요. 왜냐면 제가 너비를 따로 주고 있으니까 최소화 뭐 이런 건 안 먹겠죠. 그죠? 아무튼 어, 옛날 방식대로 좀 맞춰볼게요. 우선 얘를 다 뺀 상태로. 얘는 더 이상 float 요소가 아닙니다. 지금 float 요소가 아니에요. 구백팔십을 알아서 딱딱딱 나눠 갖게 하고 싶은 거예요. 저는 여전히. 그럼 다시 아까 상황으로 돌아갔어요. 맨 처음 상황으로. 그죠? 그리고 저기 이것도 한번 써보죠. 여기다가 이렇게 이렇게요. 붙여놓고 붙여놓고 자, 이제 이렇게 맞추는 거예요. 백, 백, 이백이십, 아, 이백삼십, 이백사십, 이백사십일, 이백사십오, 이백사십오 하면 한 일 픽셀, 이 픽셀 정도 남는 것 같네요. 그죠? 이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 야, 이거 구백팔십 말고 천이백으로 바꿔줘 하면 어떻게 돼요? 또 맞춰야 되잖아요, 이거. 맞죠? 이거 또 해야 돼요, 이거. 심지어 딱딱 맞지도 않아요. 이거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퍼센트로 한번 해볼까요? 이십오 퍼센트? 그럼 또 잘 돼요. 되는 것 같지만 어, 얘 같은 경우는 제가 지금 이 주석 처리 해놨잖아요. 근데 이거 쓸 수 있는 방법이라고 없는 방법이라고요? 얘는 없어요. 있으나 마나요. 얘는 줄 정리 안 하고 작업할 게 아니기 때문에 있으나 마나 하는 거였잖아요. 그죠? 그리고 심지어 얘는 글자라서 주변에 항상 애매한 여백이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또다시 제가 이걸 맞춰놨더니 뭐 뭘로 할까요? 오백 아니야, 한 삼백 줘볼까요? 삼백 픽셀?
아, 이백육십, 이백, 이백구십, 삼백 하면 벗어나고 이백구십칠 벗어나고 육, 오, 사, 오, 오 점 또 맞춰놨어요. <clears throat> 근데 다시 와가지고 아까로 돌려줘 하면 어떻게 돼요? 구백팔십 또 해놓고 또 맞춰야 되죠, 이거. 근데, 근데 자, 제가 얘를 다시 셀로 돌려놔 볼게요. 이렇게, 이렇게 한 줄에 다 나오게. 아, 이제 얘를 빼야지. 아, 이십오 퍼센트에 이십오 퍼센트 끝났어요. 우선 맞추는 거 끝났어요. 얘네가 그냥 딱딱딱 붙어 있으니까 네 개 나누면 되는 거죠. 근데 <clears throat> 아까랑 상황이 좀 달라요. 누가 또 와가지고 천이백으로 바꿔버려요. 그러면 이제 이런 게 가능해져요. 다시 뭐 팔백으로 바꿔달래요. 이게 왜, 왜 얘가 알아서 되는 거예요? 여기만 바꾸면 돼요. 이제 상황이 달라졌어요. 얘는 float 요소고요. 지금 float이고요, 다. 그리고 퍼센테이지로 제가 맞춰놨기 때문에 공백 같은 거 신경 쓸 필요 없는 거고요. 맞죠? 첫 시간에 계속 공백 때문에 문제가 있었잖아요. 근데 얘는 그런 거 다 무시하고 옆으로 붙는 거니까 나 알아서 엠빵을 하게 돼 있어요. 얘네는. 조금 달라요, inline block이랑. 그리고 얘는 빼면 안 되는 거예요. 이 float 요소의 부모한테 로우는 꼭 주셔야 돼요. 이렇게. 그래야 얘는 정상인처럼 행동합니다. 얘는 아니지, 얘를 하면 안 돼. 어. 이렇게. 그러면 얘도 비슷하게 완성을 좀 해보자면은 해놓고 레드 같은 애는 빼고 UL green 얘도 빼고 그러면 이렇게 될 거고요. 맞죠? 그 다음에 A hover 얘는 뭐지? 어, background color black, color white 해버리면 뭐예요? 똑같아요. 우리 만드는 거랑 만드는 거랑 형식은 같지만 형식은 같지만 이것도 비슷하잖아요, 지금. 형식은 같지만 이제 이 float이라는 개념을 추가함으로써 얘는 좀 더 어, 유연하게 쓸 수가 있어요. 저희가 일일이 다 뭐 이런 거 안 해도 돼요.
자, 이미지를 좀 추가해 볼게요. 이거 이 녀석의 검사 여기 들어있죠. 얘는 link address, 이 녀석한테 이미지를 주려고 하는데 네 개? 네 개? 그냥 이대로 갑시다. 여기다가 저는 div 아니지, 점 박스를 아, 이미지 이렇게 줄게요. 이제 이미지를 여기 가운데 나오게 해야 되잖아요, 저희는. 그죠? 한번 해볼게요. 음, 얘는 그래, 너비 여기 있으니까 여기서 합시다. 점 박스 일은 점 박스 일은 지금 너비가 몇이냐? 구백팔십. 이렇게 한번 줘볼까요? 끝났죠? 그죠? 근데 근데 박스 일한테 이렇게 한번 줘볼게요. <clears throat> 아, 얘를 좀 더 줄여볼까요? 팔백오십, 얘도 팔백오십 셀. 뭐야, 이거 어디 갔지? UL 박스 일. 아, 얘가 없구나. 이렇게 어 삐져 나왔죠. 이럴 이럴 때 있어요. 왜냐면 얘 비율 때문에, 비율 유지하려고. 저 기억나시죠? 이미지는 고유의 비율이 있는 거. 이런 거는 이제 이렇게 처리를 해주시면 돼요. 박스 일에 자식인 이미지한테 너비 백 퍼센트를 주면은 얘가 누구한테 맞추는 거예요, 지금? 너비 백 퍼센트는 누구 기준이에요? 부모 기준이죠. 이 녀석의 부모는 박스 일은 지금 너비가 팔백오십이잖아요. 맞게 줄어들어요, 얘는. 이제 이 상태에서 우리는 이것만 하면 되는 거예요. 너비가 지금 팔백오십이에요. 누가 천이백으로 바꿔달래요. 그러면은 여기 천이백, 여기 천이백, 끝났어요. 좀 더 스마트해진 메뉴가 완성이 된 거죠. 이제 이제 딱딱 맞게 얘는 알아서 찾아갈 거예요. inline block 퍼센트 이런 건 안 먹는 거예요. 공백 때문에 어쩔 수가 없어요. 아까 그 font size 제로 또 편법이에요. 이게 약간 정공법의 느낌이에요. 원래는 inline block 시절에는 상상도 못했던 이런 게 가능해집니다. 일단 여기까지.